네, 안녕하세요. 골드문트레이딩의 이자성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자, 오늘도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제 포트폴리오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수익 백사십사 퍼센트, 유엑스링크 백오십팔 퍼센트, 블러 칠십팔 퍼센트, 에이브 삼십칠 퍼센트 등등 보시다시피 전부 수익 중이죠. 이러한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결과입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이십사 시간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보다 손실이 크신 분들 무조건 정보방 입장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용요구 일절 없고요. 정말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이 단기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수익률 여러분들도 전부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잡아드릴 코인은 바로 센티넬 프로토콜입니다. 오늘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에서 매집하신 거 보이실 겁니다. 센티넬 프로토콜 또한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추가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부터 빠르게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도록 가로줄 세 개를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이 가로줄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아주 강력한 저항 혹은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런데 바로 여기 유월 십육일 해당 매물대 지지에 실패하면서 큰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이후 발생된 조정과 하락에도 방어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 위쪽으로는 저항대로 작용했던 바로 여기 해당 매물대 팔십칠 원 위쪽으로 돌파 테스트가 수없이 나와 주었습니다. 지난달 꾸준하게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동반되며 현재 돌파 테스트에 성공해 주었고 현재는 해당 매물대 위쪽에 안착하며 지지로 손바뀜까지 나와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현재 센티넬 프로토콜의 상승 추세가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반년 이상 돌파하지 못했던 보라색 이백 일 장기 이평선까지 위쪽으로 돌파에 성공해 주면서 바로 다음 매물대까지의 반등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의 경우에도 지난 데이터를 보았을 때 연이은 하락이 발생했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만 차트에 남아있을 뿐인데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꾸준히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현재 약간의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는 센티넬 프로토콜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바로 다음 매물대인 백십오 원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초부터 쌓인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할 경우 백십오 원을 넘어서 전고점 이백육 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 실시간 상황을 담아드리지 못합니다. 반면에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는 건 매우 위험하죠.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버튼만 꼭 눌러주시고 언제든 편하게 입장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센티넬 프로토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